여기는 무동묘를 묘목으로 심어서
묘목. 예. 예. 한라봉은 이렇게 접목하신 게 한라봉, 예, 이거 한라봉 좋지 않습니다.
예. 묘목을 그 저기 예.
한라봉에는 제일 안 좋습니다. 접목 대목이.
예. 그래서 이제 그 뭡니까? 그 레드향 무동묘를 유인하니까 수관폭이 엄청나게 커요.
네,
예, 또 요렇게 이제 여기는 좀 무동묘 전용 하우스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여기도 보면은 좀 달린 부분은 아무래도 수세를 약화시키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고, 예, 유인을 해야만이 이제 그 앞으로 결실량이 이제 많아지고 해거리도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무동묘는 유인을 해갖고 해거리를 경감시키는, 예, 이것도 지금 유인된 모습입니다. 예. 그래서 얼마나 보기가 좋습니까? 예. 그래서 요렇게 이제 됐는데, 그냥 유인 방법으로 앞으로 간벌 유인, 속금전정 그런 쪽으로 앞으로 그 레드향 재배 또는 만감주도 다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렇게 속이 개방이 돼야 됩니다. 예. 개방이 되다 보면은, 예, 해거리도 없고, 그래서 아직 제주도의 전체 레드향은 쏙가지에 달린 것들이 얼마 없어요. 그러니까 쏙가지에 많이 달리도록 해주고, 여기 보면은 뭐 많이 개방형 쪽으로 많이 이제 흘러가고,
예, 지금까지는 거의 똑같이 많이 달려신데 위로만 위로 열린 겁니다.
예,
이거 천열매 위로, 예, 저 위로.
예, 예. 야, 첫열매. 아, 그냥 여기도 이제 많이 이제 유인된 쪽으로 가고, 이것도 상당히 이제 유인이 됐습니다.
여기 말씀하신 대로, 예, 조금만
예. 유인이 되고 해서 이제 내년에 많이 기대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일반급 중에 일반급 이거 무동묘는 이렇게 딱 똑같은 나무가 아니고 이렇게 비교가 되면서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한꺼번에 전목, 저 묘목 심가서에 31도를 낮던 도를 높여가지고 한꺼번에 키운 겁니다. 저거.
예, 한꺼번에 키워내.
예. 키운 나무들이 이것도 한꺼번에 키운 거예요. 3m 50까지 키운 거 있어요.
예, 예, 예.
한 번에.
예.
그래서 수확이 많았다. 그래서 접목해서 2년째면 평당 15kg를 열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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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정도까지 열리고, 해거리도 않고.
예. 예, 예, 그래도 안 하고. 이거는 총채 완전 먹어나신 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이렇게 예비주셔서 요거만 가지만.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결국 저 5월지에는 저 도장지 닮은 거.
예, 예.
저걸 유인해버리면 저거 주지로 활용해도 돼요.
아, 저거 주지, 그 옆에 있어 보니까
예, 그냥 저걸 유인해버리면은 저것도 주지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이렇게 세력지, 예, 이렇게 세력지들도 활용하는 방법, 예, 이 가지가 됩니다. 예, 이런 거 같이도 가지도 이제 잘 활용하면은 큰 유익한 자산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라봉이 뿌리가 나쁩니다.
예, 이거는 그, 예, 예.
한라봉이 제일 너무 좋아.
예.
그냥 나가지고
아, 일로 못 나갑니까? 예.
이렇게 파고 들어가면
예, 예. 앞으로는 이렇게 개방이 돼야 된다. 예.
예.